정말 물 맑고 평화롭고 아름다운 곳 통영입니다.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네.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맛있어요.
Just
희석아 맛있게 먹어라.
예, 형님! 반갑구만, 반가워요.
멍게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사랑해 주세요.
아싸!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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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멍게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 처음 봤어요. 지금 이거 구분하는 거예요? 크기 사이즈인가요?
큰 거, 작은 거. 큰 거는 이렇게 올라가고 작은 거는 이제 이렇게 빼고 이게
아, 제철이 언제예요? 몇 월부터 몇 월까지가 바빠요?
3월에서 6월 정도까지.
3월에서 6월 초?
6월, 네네.
아, 저 진짜 멍게 좋아하는데, 와, 이렇게 열심히 많은 사람들이 하시는 거구나. 아, 뒤에서 지금 제 얘기 안 듣는 척 하지만 밝게 미소를 띄우고 계신.
우리 어머니.
엄마! 어머니!
<laughs> 우리 어머니.
어머니 한번 불러주세요.
어머니!
딸 너무 이쁘신데요?
시어머니.
며느리.
아, 시어머니. 아, 뭐야! 와, 이거 둘 다 이렇게 뭔가 닮은 느낌이지? 웃는 상이에요, 웃는 상. 어머니, 이게 몇 년 동안 이거 하신 거예요?
20년.
20년이요? 와, 여기서 하루에 몇 톤 정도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가구로, 가구로.
가구로 채워서
노란색 가구를 몇 개 정도?
100개에서 200개 정도.
엄청난데?
멍게 코를, 예, 이거를 이렇게 잘라요.
요거.
하고 채워서 칼을 이렇게 옆으로.
그러면 갈라지잖아, 가운데가.
그 갈라지죠. 갈라야죠.
아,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 똥을 따야 그러면 멍게를 벌려트려요.
어. 예. 예.
이렇게 벌려트리고 손가락을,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쭉 깊게 깊게 쭉 이렇게 한 손으로만.
예. 쭉. 예.
<laughs> 찢어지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어느 게 똥이야?
이렇게 이게 똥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 보이죠? 검은검은한 거.
와, 여태 이거 계속 먹었는데.
네, 이거를 이렇게 손으로 살짝만.
얘는?
이거 먹어야죠.
아, 그래요?
이게 향이 나는데.
아, 이게 향 나는 거예요?
네.
이대로 먹어요?
네, 깨기 싫어서. 네. 맛있어요.
아, 정말 최고다. 와, 통영의 멍게 진짜 우리나라에서 거의 제일 많이 나오는 데라면서요?
그쵸.
너무너무 좋다.
통영 멍게!
아, 이 연예인들이 이렇게 딱 멋진 지역에 오면 아, 팬클럽들이 딱 와서 이렇게 준비하거든요. 사실은 이제 막 버스도 오고 그래서 내가 너무 과하게 하지 말라고 우리 통영에서 에이스들만 뽑았습니다. 자, 에이스 누나들 들어오세요.
남희석, 안녕하세요, 남희석 씨.
하하하.
반갑습니다.
더 이뻐해줘. 빨리 더 이뻐해줘.
아니,
진짜 통영에 오셨는데 멍게만 드시지 말고 김밥도 한번 잡숴보세요.
아, 예. 예.
그래서
예, 예.
김밥이요? 아, 김밥 좋아, 좋아, 좋아.
네네.
쭉 앉아보세요, 명이.
네네.
웬일이야.
드세요.
꼴뚜기다. 어.
고래기.
야, 호래기 신선한 거 있으면 소주 안주로.
맛있어요?
이건 맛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지, 사실은. 혹시 셋이 몰려다니다가 누구한테 져본 적 없죠?
맞아요.
어, 솔직히.
어떻게 알았어요?
희숙이 맞나 한번 해줘. 희숙이.
희석이 왔나?
예, 형님. 버스입니다, 형님. 우리 형님. <laughs> 딱 뭔가 느낌이 있다. 너무 좋다. 너. 내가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이 충무김밥에다가 여기다가 호래기 하나를 살짝 넣고,
고래기만.
멍게를 한 개 넣고.
멍게 하나를
멍게 때문에 더 맛있겠다.
쫙 넣고, 그렇지.
멍게 때문에 더 맛있겠네요.
그래서
멍게 때문에 너무 맛있겠다. 멍게가
이렇게 먹어. 희수가 맛있게 먹나? 한번 맛있게 먹으라 한번 해줘.
희석아 맛있게 먹어라.
예, 형님.
오, 오, 잘 먹는다.
형님, 맛있습니다, 형님.
다행이네. 잘 먹는다. 충무김밥 사랑해주세요. 멍게도 사랑해주세요. 통영 화이팅!
통영 화이팅!
수협 이름 좀 봐. 멍게 수협이 따로 있어요. 아, 이거 궁금해서. 이거 진짜 짜고 하는 거 아니고 멍게 수협 있어서 들어가 보려고. 오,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안녕하세요. 아, 남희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와, 반갑습니다. 국회의원이신 것 같은데.
아유,
아니. 근데 뭔가 기운이 되게 좋으신데요?
멍게를 많이 먹어서 그렇다니까.
아, 그래요?
예.
무슨 띠세요?
75년생 토끼.
75년생? 한참 동생이네? 뭔가요?
형님.
71년생입니다.
예.
나 동생 만났어? <laughs> 반갑습니다. 진짜? 몇 년 되셨어요, 들어오신 지?
저 10년 차예요, 이제.
솔직히 얘기해보세요. 멍게 드세요?
먹긴 하는데 <laughs> 즐겨 먹진 않아요. 아싸?
진짜 신기해서 그런데 이름이 왜 멍게 수협이에요?
처음에는 우렁생이 양식 수협이었어요.
우렁생이?
예. 근데 이제 우리 국민들이 우렁생이보다는 멍게가 더 그 단어가 친숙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명칭을 바꿔보자.
그치. 아.
그래서 멍게 수하식 수산업 협동조합으로 명칭을 바꾼 거죠. 저희가 94년도에 이제 우리 멍게를 하는 조합원들이 이제 힘을 합쳐서 이제 협동조합을 만든
그렇구나. 그러면 제가 알고 있는 수협과도 관계가 있는 거죠?
거예요. 있죠.
네.
수협중앙회가 있고 수협중앙회 밑으로 91개 회원 수협이 있어.
네. 그렇지.
그럼 거기는 지역별 수협이 있고 업종별 수협이 있는데 이제 우리 수협은 업종별 수협이 돼요.
네. 오, 재밌다. 아, 이게 수협을 이해를 해야 수협을 더 잘 쓸 수가 있네요.
예. 아, 그렇죠.
참고로 제 아내는 수협을 거래해요.
예.
근데 웃기게 우리 동네에 목동 수협이 있는데 목동 수협 안 하고 포항 쪽에 뭐지?
구룡포 수협. 예.
구룡포 수협에서 거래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 통영에서도 뭐 통영 수협이 지금 뭐 중랑, 미사 이런 데도 지점이 올라가 있고.
예. 아, 그거는 통영 수협에서 가 있는 지점인 거예요?
네.
이거 신기하다. 이 조합을 이해해야 되겠구나.
저희 이제 멍게 수협은 아직까지 수도권이나 뭐 다른 지역으로 진출을 하지는 못했고, 저희도 이제 준비 중에는 있고.
아, 그래요? 뭔가 기운이 좋은데요?
예. 멍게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사랑해 주세요.
아싸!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laughs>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가워.
Like you touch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함께 하실 분들이 있는데 아주 멋진 분들입니다. 통영! 멍게! 이야, 대박!
멍게 멍게 어깨 뿔을 가진 멍게 멍게.
4월 13일에 멍게 소비 촉진 행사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와 주세요.